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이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영암군 체육회 주관으로 영암스포츠타운 야구장과 세한대 야구장에서 진행된 이천이십 영암군 동계 스토브리그 중등야구대회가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이번 리그는 중등야구팀 열여섯 개 팀 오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열띤 경합을 펼쳤으며 서울 성남중학교가 우승, 서울 대치중학교가 준우승을, 충남 공주중학교와 전북 군산중학교가 공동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영암군 관계자는 한파로 인한 추운 날씨였음에도 야구 꿈나무들의 뜨거운 열정을 볼 수 있었고 더불어 많은 학부모들이 선수단과 함께 우리 군에 머물며 관광 비수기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면서 영암군 체육회와 함께 영암군의 우수한 스포츠 인프라와 온화한 기후를 활용해 적극적인 스포츠 마케팅을 펼쳐 더욱 다양한 종목의 전지훈련팀이 우리 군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에 참석한 선수단은 한 달여간 영암군에 머물며 동계 전지훈련에 힘썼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